시월 다섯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 북상면 주민자치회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수달래 행사와 주민자치 프로그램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거창군은 거창 버스터미널 공영주차장을 십일월 일일부터 유료로 운영합니다. 거창군은 십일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육 일간 거창 문화거리와 전통시장 일대에서 상권 활성화를 위한 페이백 행사를 진행합니다. 담양군에서 개최된 이공이일 아이지티엔 코리아 정원관광 컨퍼런스에서 거창 창포원이 올해 유망 지방정원 특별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이십팔일 한국국토정보공사 거창지사의 무료 측량 지원을 시작으로 제삼십칠 호 사랑의 집짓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